안녕하세요, 까칠농부입니다. 아, 오늘은 저희 기분이 좋아서, 네, 축하해줘야지. 축하해 주려고 내가 이거 샀어. 이게 보이시나? 발렌타인? 아, 이거 싼 거 있어. 아, 이거 싼 거, 이거 9,500원짜리, 9,500원. 아이, 양주도 저기 비싼 거 이거 한 잔 먹어줘야 되는데, 아이씨, 돈이 어딨어 내가. 안 그래? 아유, 이거 중심이, 아유, 중심이 이거 어떻게 잡히냐? 이거 중심이 안 잡힌다, 야. 이거. 야, 이거 세팅이 안 됐다, 야. 에이, 어쨌거나 가지고 이거 그 맛만 느끼려고, 맛만. 그 마트에 가니까 발렌타인 17년산이 있더라고. 그, 아우, 17년산 그 10만원짜리 그거 어떻게 사 먹어? 응? 그냥 이거 옆에 이거 10,000원짜리 있더라. 10,000원짜리. 이거 9,500원짜리. 가지고 그냥 어휴 씨, 이빨 치웠다, 이빨 치웠다. 아, 이 맛이야, 이 맛이야. 아, 옛날 생각난다, 옛날 생각나. 도시에 있을 때 말이야, 캡틴 큐지, 캡틴 큐. 편의점에서 파는 거, 캡틴 큐. 그 학창시절 때 많이 먹고 다녔거든. <coughs> 나이트 갈 때, 술집에 갈 때 그거를 캡틴 큐를 살짝 또 꼬불쳐 가는 거야. 꼬불쳐 가지고, 가방에다가 꼬불치고 막 주머니에다가 꼬불쳐 가지고 가는 거야. 나이트장 갈 때. 어? 캡틴 큐. 갑자기 그 생각이 나네. 딱, 야, 요 자리에 따까리 뚜껑에다가 딱 먹으니까 딱 좋다, 야. 아우, 아유, 이거 정신이 없어. 이제 한 잔을 먹었으니까, 아, 이제 맛봤으니까 이제 이거는 이제 저기 벽걸이 아니면은 뭐 선반에다 올려놓고. 예, 한국 사람은 뭐니 뭐니 해도 이거 저기 막걸리 아니겠습니까? 막걸리. 저기 밥을 사 먹고 왔어요. 밥을 사 먹고 왔는데 또 오늘 또 날씨도 좀 쌀쌀하고 또 밥 먹고 나니까 또 해 떨어지니까 또 쌀쌀하대. 그래가지고 아유, 또 그냥 지나기는 또 서운하잖아. 응? 참새가 어떻게 방앗간을 그냥 지나가나. 그래가지고 이거 치킨 너겟 이거에다가 술 한잔 하려고.
오늘 뭐 코스닥, 나스닥, 비트코인 뭐 죄다 떨어져, 죄다. 아유, 그래서 축하하는 의미로, 에? 술 한잔 해요, 술 한잔 해. 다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돼. 긍정적으로. 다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한도 끝도 없고 긍정적으로 생각해. 긍정적으로. 또 사서 모을 수 있다. 응? 아, 하락하면 더 싸게 사서 모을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안 그래? 그 코로나 때도 막 지구가 종말하고 막, 응? 세상이 막 무너질 것 같이 막 그렇게 했잖아. 코로나 때도 다시 올라가잖아. 근데 그거는 이제 기존에 이제 신규 가입자, 신규 이제 그 투자하는 사람보다 기존에 해왔던 사람들이 데미지가 컸지. 응? 그러고 나서 이제 상승하니까 이제 사람들이 막 몰려들어가지고 이제 수익 내고 막 그랬잖아. 응? 아, 그때가 행복하지. 응? 그때가 행복해. 하락장, 이거는 지금 하락도 시작도 한 것도 아니다. 아유, 이건 얼마 하락도 한 것도 아니야. 그 코로나 때 막 60%, 70%, 어? 마이너스 60%, 70% 맞아봐. 응? 그때 안 겪어봤지. 그 사람들 그때 안 겪어봤잖아. 나도 안 겪어봤어. 응. 그때 이제 미루어 짐작해서 생각해 보면은 그렇단 얘기지. 아, 그때 그 사람들이 이제 심정이 힘들었겠구나. 꼴랑 요거 빠졌는데도, 응? 사람들이 막 이제 뭐 폭락장 시작이다 막, 응? 막 죽는 소리 많이 하잖아요. 근데 더 떨어질 건, 더 떨어질 건데 뭐. 더 떨어질 건데 뭐. 그때는 어떡할게요? 죽을게요? 응? 접시물에 코 박고 뒤질게요? 아니잖아. 그리고 오히려 이제부터가 이제 진검승부지, 진검승부. 어떻게 보면 상승장에서 수익을 본 거는 진짜 이제 상승장이니까 수익을 본 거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자금 관리, 종목 관리, 그거를 어떻게 평상시 생각을 하고 있었냐에 따라서 이제, 예, 저기 그 수익률이 나눠지는 거지. 막 장바구니는 나눠 담아라 해가지고 막 상승장에서는 막 이것도 좋아 보이고 저것도 좋아 보이고 막 한단 말이지. 그럼 뭐 예를 들어서 100만 원 해가지고, 어? 아, 돈 1,000만 원, 예를 들어서 돈 1,000만 원 해가지고, 응? 아, 세네 종목 사봐라. 응? 한 종목에 뭐 200만 원씩, 응? 200만 원, 250만 원씩 네 종목이면은 1,000만 원 되는 거 아니야? 예를 들어서, 응? 지금 뭐 다 그 중에서 수익권으로 들어가 있는 종목 있으면 다행이다, 야. 응? 안 그냐? 그 자기가 한 종목이든 세 종목이든, 응? 산 것 중에서 플러스 수익률이 남겨 있으면 다행이라고. 응? 근데 이제 상승장에서는 막 이것도 좋아 보이고 저것도 좋아 보이고 이제 가격 조정되니까 싸 보여가지고 이제 막 샀단 말이지. 그러고 나서 막 지금 뭐, 응? 금리 인상한다, 긴축한다 막 하고 막 하니까 불안하지. 응? 또 막 어저께 그저께 막 코스닥 나스닥 막 좀 하락하지. 비트코인도 뭐 5천만 원 무너졌어. 응? 하락하지. 응? 그러니까 어떻게? 응? 불안하지. 응? 거기 뭐 여러 종목 한 세네 가지 막 산 사람들 한 종목도 관리가 안 되는데, 응? 두세 개, 세 개, 두 개 정도는 뭐 이해한다 쳐. 아, 세네 개 샀으면은 그 관리가 안 돼가지고 어떻게 할까? 다 처물렸어. 응. 지금 저기 막 자기가 보유한 종목 중에 수익 난 거 있으면은 잘한 거야. 안 그냐? 그렇게 생각해야지. 응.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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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이제 요번에 하락장을 맞이해가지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좀 이게 운으로 운빨로서 이제 수익 내기는 글렀다. 아, 그렇게 보면 돼. 그렇게 보면 돼. 운빨로서 수익 보는 거는 글러 처먹었다. 다시 추세가 전환될 때까지 버텨야지 어떡하겠어. 그럼 아니면은 뭐 물타기 해, 물타기 해가지고 해도 되는데, 아, 물타기가 시점을 알아야지 물타기를 하지. 씨발, 안 그래? 아니 지금 뭐 해놓으면은 뭐 바닥인 줄 알아서 하는데 또 지나가면 또 떨어질지 어떻게 알아? 어? 야, 요때 좀 더 떨어지면 물타기 할까 하다가 그러는 거야 원래. 아니 돈 버는 게 쉬운 게 있나? 돈 버는 게 쉬운 거 없어. 오히려 이제 하락장에서 이제 종목 평상시 늘 하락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응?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어디선까지 하락을 할 것인가를 갖다가 늘 체크를 하고 있었으면 버티는 거지. 그리고 그걸 관리할 수가 있는 거지. 하지만 그게 안 되면은 그냥 뭐 증시가 살아날 때까지 그냥 존버해야지 어떡하겠어. 그래서 물타기 할 돈도 없으면 그냥 뭐 손가락 빨고 그냥 괴로워해야지 어떡하겠어. 응.
아유, 아니, 지금 뭐 이게 큰 거 아니요. 더 고통이 더 심하게 올 텐데 지금부터 막 죽는 소리 하면 안 돼. 고통이 더 심하게 온다고. 지금부터 죽는 소리 하면 안 돼. 아직은 막 죽는 소리 하면 일러. 좀 빠른 편이야. 아, 내 생각이 그래, 내 생각이. 원래 장기 못 두는 놈이 옆에서 훈수는 잘 두거든. 이런 것도 똑같은 거지. 주식 못하는 놈이 훈수는 잘 둬, 훈수는. 딱 내 얘기하는 거지, 내 얘기. 그냥, 그냥 객관적으로 제3자의 시선에서 보면은 좀 더 떨어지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드는 거야. 근데 뭐 그거 아닐 수도 있고 그렇잖아. 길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아유, 어쨌거나 저희 코스닥, 나스닥, 미중, 미증시, 국내 증시, 비트코인 쫙쫙 흘러내려가지고 내가 그 기뻐해서 축하줘. 기뻐해서 이제 술 한잔 하는 거 기쁨에 축하줘. 쭉쭉쭉쭉쭉쭉 빠져라. 왜냐면 아직까지는 내 곡소리가 좀 많이 안 들리는 것 같아. 그래서 좀 더 빠져야지 곡소리가 좀 더 날라나. 그래. 그래서 아직까지는 사람들이 버틸만 하구나. 부동산 가격도 올라가고 해가지고 여윳돈이 있구나. 아직은 좀 버틸, 응? 버틸 여력이 있으니까 아직 곡소리가 좀 덜 나는구나. <clears throat> 근데 내가 유튜브 영상을 많이 보잖아. 유튜브 영상을, 경제방송 유튜브 영상 많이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은, 원래 이거 죽으라고 하는 놈한테 더 큰 악재와 시련이 온다? 그걸 느끼겠더라고. 이제 원래 그렇잖아. 이제 죽어라 죽어라 하는 놈한테 그 고통과 시련이 더 많이 찾아온다. 그거를 내가 경제방송을 보면서 느낀 거요. 그래서 이제 그걸 보고 느낀 생각을, 내 생각을 그냥 얘기하는 거지. 아니, 이게 생각이라는 거는 틀리든 맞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오답을 얘기하든 정답을 얘기하는 거 그거 중요한 게 아니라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가설을 세우는 게 중요한 거거든. 그거는 그 정답이라는 거는 세월이 지나고 시간이 지나고 나서 이제 후행적으로 이제 결과가, 응? 지나고 난 다음에 아, 이때는 이랬구나라고 이제 판단하는 거기 때문에 모든 가설 생각에 대해서는 이 옳고 틀리고 그런 게 없어. 응.
왜냐면 사람 보는 가치관 그 시선이 다 제각각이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지나고 나야지, 아 내가 생각한 게 맞았구나, 아 내가 생각하는 게 틀렸구나, 그게 나오는 거니까. 지금은 자기 생각을 하는 게 중요한 거야. 자기 생각을. 경제방송이라든지 뭐 이게 좀 주식 투자해가지고 돈 벌었다고 하는 사람들 많이 나오잖아. 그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고 참고는 하지, 참고는 하는데, 아, 이 새끼 의도가 있어요. 의도가. 방송에 나와가지고 자기 얼굴 이거 저기 얼굴 팔로는 새끼가 있어. 전라도 새끼 있어. 강방천이라고 하는 새끼가 있어. <clears throat> 자기 얼굴 노출시킴으로써 경제적인 이득을 보려고 하는 새끼들이 있어요. 그 펀드 하라고 하는 새끼들하고 막 그런 새끼들이 있어. 펀드 하라는 새끼하고 특히 전라도 새끼들 그래 있어. 야, 이 개새끼들아, 니네들이 돈을 그렇게 많이 벌고 했으면은 사회적인 책임을 지냐? 사회적인 이 기부 활동을 하냐? 맨날 회사 기업에 대해서만 기부하라, 어? 지원해달라 그러지. 너가 이 새끼야 돈을 벌고 자선거 했으면은, 어? 너는 사회적으로 기업가 정신처럼, 응? 그렇게 한 적 있냐고. 다 의도적으로 나온 새끼들이야, 이 새끼들이. 응? 이걸 통해 가지고 자기의 이득을 보려고, 응? 자금을 이게 좀 받아가지고 다 자기 투자하는데 좀 쓰려고, 어? 자기 몸값을 높이려고, 응? 그런 새끼들이 거의 많아, 거의 많아. 응? 거의 많아. 야, 그렇게 그 정도로 많이 네가 주식 투자를 해가지고 돈을 벌었으면 새끼야, 구독, 가입 그런 거 갖다가 돈을 안 받아야 될 거 아니오. 응? 회원제 뭐 그런 거 안 받아야 될 거 아니오. 이런 개새끼들이. 왜냐면 재능 기부 뭐 그런 것도 있고 막 그렇잖아. 왜 그걸 기업은 하면서 왜 개인은 안 하냐? 어? 야, 전라도 강방천이라고 하는 개새끼야. 어? 어. 너가 그렇게 그 뭐 국내 그 10대 위인 이렇게 해가지고 이름 올렸다며? 거기에 대해서 네가 사회적으로 인지도가 있으면은 너가 바른 길로 가자고 해야지. 5.18 유공자, 어? 전라도 계몽운동에 대해서 네가 얘기를 했냐? 어? 개새끼야? 강방천 개새끼야? 응? 네가 이렇게 투자를 해서 많이 벌고 사회적인 그 위치에 있으면은, 응? 전라도 인간 개새끼들이, 어? 잘못된 그 이념을 갖고 있고 잘못된 그런 걸 하면은 네가 사회적인 입김이 있는 사람으로서 긍정적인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오. 너는 의도적으로 나와가지고 공중파 방송 나와가지고 새끼야 펀드 자금 조성해가지고 네 돈 벌려고 하는 것밖에 더 있냐고 개새끼야. 응? 아유.
그래. 그런 것처럼 정보가 많이 들어와도 사실상 씨발 이게 똥인지 된장인지 분간이 안 되는데 어떻게 그 나머지 그 추론을 할 수가 있겠냐. 내가 너무 많은 걸 내가 바라는 것 같다. 아유. 어쨌거나 아, 존나 하락해가지고 기뻐가지고 내가 술 한잔 샀어. 응. 요거 하고, 응, 싼 거, 싼마이 마트에서 파는 거 싼마이, 발렌타인 싼 거. 응. <coughs> 나중에라도 돈 벌어가지고 32년산 발렌타인 32년산 먹어야지. 이거 9,500원짜리 이거 야, 캡틴 큐냐 이게. 어? 아유 씨.